이완용은 일본 유학 시절 독립운동가들과의 교류가 있었습니다. 이는 그의 초기 이력에서 확인된 사실로 당시 그는 독립운동에 관심을 보였으나 후에 친일파로 돌아서게 됩니다. 이완용은 천팔백오십육 년에 태어나 대한제국 말기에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한 인물입니다. 일본 유학 중 그는 독립운동가들과 교류하며 독립운동에 참여할 의지를 보였지만 이후 일본과의 친밀한 관계를 선택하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그가 조선의 자주권을 포기하고 일본의 이익을 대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 이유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그는 천구백오 년 을사늑약 체결을 주도하여 일본의 보호국이 되는 것을 추진했고 이후 천구백십 년 한일합방 조약을 체결하여 조선을 일본에 병합시키는 데 기여했습니다. 이러한 행위로 인해 그는 매국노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완용의 초기 삶을 돌아보면 그 역시 독립에 대한 열망을 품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의 인생은 복잡한 정치적